우리 지역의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 오늘의 첫 소식은 광화문 광장과 예고전입니다. 행정대집행을 예고했던 서울시가 지난달 이십오일 광화문 광장에 설치됐던 우리공화당의 농성 천막을 강제 철거한 일이 있었죠. 이후 해당 정당에선 지난 육일 광장에 천막 네 개 동을 재설치했고, 만일 철거할 경우엔 여덟 개, 그 다음엔 광화문 전체에 천막을 설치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에 대해 서울시는 해당 정당 지도부에 행정대집행 계고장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십일 오후 여섯 시까지 천막을 철거하지 않으면 이 차 행정대집행을 하고 그 비용 역시 해당 정당에 징수하겠다는 건데, 서울시와 우리공화당의 예고전, 그 끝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버스와 음주운전입니다. 지난 유월이죠. 음주운전으로 적발된 시내 버스 회사를 대상으로 서울시가 행정처분인 감차 명령과 성과이윤 삭감을 추진합니다. 현재 서울시에선 버스 회사가 모든 운전자의 음주 여부를 확인하고 음주 측정 관리 대장을 작성해 보관하도록 하고 있고요. 음주 여부 확인 상황을 씨씨티비로 기록하고 보관하도록 의무화하고 있는데요. 이런 준수 사항이 일선 버스 회사들에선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전체 시내 버스 회사의 음주 관리에 대한 재교육과 관리 감독의 강화를 재요청했는데, 시민들의 안전을 책임져야 할 버스가 음주운전으로 승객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일은 다신 없어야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모범 납세자와 혜택입니다. 서울시가 서울시민카드를 활용해 매년 성실히 세금을 낸 모범 납세자에게 우대 혜택을 제공합니다. 우대 혜택은 영화와 외식권, 놀이공원 등 다섯 유형의 할인권입니다. 혜택을 받기 위해선 서울시민카드 앱을 설치하고 모범 납세자를 인증한 뒤에 모바일 쿠폰을 발행하면 되고요. 현장에서 결제 시 직원에게 쿠폰을 제시하면 되는데요. 서울시는 올해 내로 모범 시민 우대 혜택을 에코 마일리지와 승용차 마일리지 우수 회원에게도 확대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 소식은 서울시 건축상입니다. 관련 사진 먼저 보시겠습니다. 서울식물원과 서울도시건축전시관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본사와 우란문화재단 등 열한 개의 작품이 올해 건축상 수상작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심사위원회에선 대상 한 작품과 최우수상 네 작품, 우수상 여섯, 여섯 작품을 선정하는데요. 시민공감, 공감특별상 세 작품은 시민투표로 선정된다고 합니다. 투표는 오는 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서울시 엠보팅 홈페이지와 앱을 통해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내 손으로 직접 수상작을 뽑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클릭키워드였습니다.